Vocal percussion on a whole nother level, coming from my mind.
올커넥트 어때요?
A 갈 거예요, B 갈 거예요.
올커넥트?
올커넥트?
그래서 오커?
올코? <laughs> 올코.
올커.
감사합니다.
올커넥.
네.
올커넥 올커넥. 달려.
그래서 아이 사다리인데 차.
어이구.
사다리.
커넥 하나, 커넥 하나.
뭐지?
비켜봐요, 나가야, 아니 나가야 되는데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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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두 마리여가지고 살짝 옆으로 뺐어. 됐어 됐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잡았다.
아, 네 머리 안 따이는 거였네.
나이스.
나이스. 이제 막
커넥트 지랄하겠지 이제.
지랄 한번 할 것 같은데. 불 한번, 불이나 연막은 깔 것 같은데.
네, 한 명은 오겠. 롱 하나.
커넥트 짤.
롱 하나.
오케이.
올라왔어요.
롱 하나 있대요.
올라왔어. 얘네 올라왔어. 농락 한번 했으면 재밌을 것 같아서 그렇지.
여기
110?
어림도 없지.
아까 워터 떨어지는 소리 들렸어.
그러니까 아까 물소리 났는데.
나이스.
들어왔네.
나이스.
나이스.
아,
다 죽었어.
다 뒤졌네.
아, 프리하시네.
<laughs>
<laughs>
너무 높다.
오 씨발.
하지마 하지마.
아, 오케이.
오 씨.
안 빠지고 있었구나.
하나 더. 커넥터 올라오기 전에 죽여버리고.
커넥트 내려갔다고 하겠지? 어, 뒤에 소리다.
어?
뭐야, 뒤에 있는데?
어, 이거 내주네?
감사합니다.
응?
커넥트 내려갔다. 내려간 잔데.
나이스.
라스트 A 조심.
맞네?
올라와.
왔네요.
한번 사운드 내줘요.
뱅크로 갔다, 뱅크로 갔다, 뱅크로 갔다.
설치. 뱅크, 뱅크. 왼쪽. 되나?
DC가 돼? 뱅크는 확실함.
15초.
아, 심리전.
야, 심리전 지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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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게 심리전의 고수야. 다 올라가 있자.
다 올라간다고요?
산단탑 사운드.
올라오세요.
그러니까 타 쌓는 거 한 개 있을걸요, 이제?
에이.
3단 사면 안 될 것 같아.
3단은 그거 밀려나.
어.
점프해요, 점프.
아이씨.
아!
뭐야! 탑 샀다가 뒤졌네.
당신들이 날 죽였어.
잘 들어갔다. 나온다.
<laughs> 우리 놀다 교미하다 죽었어.
뭐요?
이럴 줄 알았다.
씨발!
저기 저쪽에서 뭔가 크게 일어나고 있네.
오.
야.
하나도 안 보여, 씨.
아이씨.
오, 쉣!
오! 오, 야.
지렸음, 지렸음. 보여주는 것이요.
안에 있을 것 같은데. 어.
하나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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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아이, 라피 하지 말고 너
나이스 이걸 이기네.
나이스.
아니, 이런.
어떻게 쟤네 이거 요번엔 이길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했을 텐데. 어? <laughs>
오.
오호
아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
어, 그거
마우스가 상관없구나 이거.
어허.
아니야, 이게 아니라 이거 잠깐 자세 바꾸다가.
아, 그거 티배깅이에요, 티배깅.
이 찌르팅이요.
아니야, 진짜 자세 바꾸다가 내가 그렇게까지.
이게 신고해야겠는데.
아, 그 정도 아니라고요.
우와!
파킹
어?
떴네?
어우.
예,
저.
이건 다 죽었네.
와, 깠는데.
좆됐네.
총차이.
상대 그린 개피. 나이스.
나이스.
나이스,
와우.
와, 캐리하네.
뭐야.
<laughs>
보여주나?
C4 다운?
바로 이제 커넥터.
뒤에서 오는 거.
아, 절대 아니야, 절대.
왔네?
오!
에이스
와우.
한 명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.
야.
에이스 되겠는데?
아니야.
네. 오, 오,
진짜
아!
근데 이거 아!
아!
<laughs>
대가리 갖다 대라고 야!
나이스.
에이스인데! 아.
큰일 날 뻔.
거기 있다고?
맛있겠다.
빰 짚고 가야겠다.
맛있겠다.
이제 프모님 그냥 커넥터 봐줘요, 커넥터.
진짜?
예.
온다.
터졌는데?
온다. 온다.
온다 온다, 폭 먹으러 온다, 폭 먹으러 온다.
<laughs>
롱에 있어요, 하나.
롱에 롱.
들어왔네 한 명이.
어 뭐야, 씨.
쇼쇼쇼쇼.
오.
네. 못 들었구나.
아, 왜 저기 있어? 아, 시간 안 된다 진짜.
그 시간 안 된다.
너무 무서워.
바로 여기 있네 당하는 거 아니야?
지금 C4 먹으면 설치 절대 안 되겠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맞아?
아, 이제 토일렛이다.
안 돼, 안 돼. 설치 안 돼.
털 못한다.
<laughs>
<laughs>
에이.
나이스.
야,
아, 겁나 웃기네.
저렇게 딱.
게임하기 존나 싫겠네 진짜.
아, 진짜 개웃기네.
응, 니네들 빵 거기 다 들고 간.